뇌파 생체실험, 정말 안전한가? 당신의 뇌에 숨겨진 위험. 뇌파 생체실험이란 무엇인가? 뇌파 생체실험 기술은 뇌의 전기적 활동을 측정하고 분석하여 다양한 뇌질환의 진단 및 치료에 활용되는 혁신적인 방법입니다. 그러나 이 기술이 안전하다고 단정짓기엔 위험 요소가 존재합니다. 최근 뇌파 생체실험 기술이 발전하면서 많은 이들이 이 기술의 사용에 대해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특히 생체실험의 결과가 개인의 삶에 미치는 영향은 단순한 의학적 연구의 차원을 넘어설 수 있습니다. 뇌파 생체실험과 관련된 위험성. 뇌파 생체실험은 비침습적이며 상대적으로 안전하게 보이지만 이 기술이 개인의 신경망에 대한 실질적인 영향을 미쳤다면 어떻게 될까요? 뇌파를 통한 정보 수집과 분석이 반복됨에 따라 개인의 자유의지가 사실상 제한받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중대한 심리적 신체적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유의지의 상실. 자유의지의 상실은 뇌파 생체 실험의 가장 심각한 결과 중 하나입니다. 개인의 사고와 감정이 외부의 조종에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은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이 상용화되었을 때 우리는 누구를 기준으로 진단과 치료를 받아야 할지 의문을 가지게 될 것입니다. 피험자의 심리적 고통. 또한 뇌파 생체 실험에서 발생하는 스트레스와 불안은 피험자에게 극심한 고통을 주고 있습니다. 이미 이 기술의 피해를 보고받은 많은 사람들은 불안정한 감정 상태와 신체적 질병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시험이 아닌 개인의 삶을 좌우할 수 있는 위험한 실험입니다. 조직 스토킹과 사회 통제의 연관성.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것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최근 들어 이와 관련된 피해 사례가 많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죽어라는 말이나 그에 상응하는 상스러운 욕을 듣거나 불쾌한 속삭임을 경험하게 되는 것은 이러한 괴롭힘의 일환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